오늘은 가평에 있는 이탈리아 마을로 왔습니다. 쁘띠 프랑스가 함께 있는데요. 쁘띠 프랑스는 전에 다녀왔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탈리아 마을로 들어갑니다. 입장권은 12,000원 이렇게 되겠네요. 좌측으로 가면 프랑스 마을이고요. 이쪽 우측으로 가면 이탈리아 마을 저렇게 나오네요. 자, 매표소가 여기 있고요. 오늘 눈이 상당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요 아래쪽이 지금 프랑스 마을, 쁘띠프랑스. 쁘띠 프랑스는 제가 실제로 몇 번 다녀왔고요. 뭐 규모는 뭐 완전 다르고요. 근데 모양새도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프랑스 그 마을의 모양을 나타내려고 저렇게 건축물도 많이 지었네요. 저기 피노키오가 보이고요. 자, 이쪽 아래쪽이 쁘띠 프랑스가 되겠고요.
올라오는 길이 좀 고박이어졌습니다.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이 피노키오 조형물이 보기보다 크네요. 눈이 많이 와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 사자들이 떡 버티고 있네요. 자, 말이 있고요. 말, 야, 피노키오 여기 타고 있네. 토끼 안녕. 자, 들어가는 입구에 커다란 우리 곰돌이가 있고요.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금 현위치 여기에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런 모양이네요. 전시관도 있고 야외 극장도 있고 빈치 화랑도 있고요. 또 고래 수족관도 있고 많네요, 여기가. 또 여기 공연이 있는데요. 12시, 3시. 아이고, 지금 끝났겠네. 마리오네트 퍼포먼스는 1시간 반마다 있군요. 밀라노라고 써있네요. 로코코 양식의 그런 가구들이 전시되어 있나 봅니다. 야, 부티가 그냥 줄줄 흐르네요. 야, 진짜 멋있네. 액자도 그렇고 이 거울도 아주 멋있습니다. 야, 멋지네. 여기 누구의 초상화가 있고요. 그때 그 시절에 그림들이 이런 풍인가 봐요. 금칠을 한 거네, 모두가 다.
어떻게 여기에 사람 얼굴을
가짜 그리면 그리스도에게 젖을 먹이는 성모 작자미상인데요. 멋지긴 합니다. 자, 부시. 어휴, 눈이 오는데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가면 무더위.
여기는 가면들이 많네. 베네치아가 갔을 때 이런 가면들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거기서 몇 개 산 게 있긴 하지만, 아우, 아주 화려하네요. 요거는 제가 많이 봤습니다. 참 특색 있네요.
베네치아 가면을 한번 써봤습니다. 멋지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화려한 것을 한번 써봤습니다. 화려한 가면. 베일에 쌓인 백작. 카사노바가 이쪽에서 유배됐었죠. 자, 요 앞쪽으로 가면 이제 아마 광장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탈리아 광장들은 되게 큰데 작은 광장이네요. 그래도 멋집니다. 여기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리스토란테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함박스테이크, 라따뚜이하고 함박스테이크 파는 곳이 시에나 빈치라고 있고요. 저 안에 추우니까 저기들 다 들어가 있네요. 재밌네요. 아, 여기 이탈리아 로마 가면은 늑대가 보이잖아요. 로마는, 이탈리아는 이제 늑대젖을 먹고 자라난 그 로물루스 하고 레물루스가 있어요. 자, 여기 우물이 있네. 소원분수. 소원을 이루어주는 소원분수랍니다. 분수는 폰타나라고 돼 있죠. 자, 밑에 물은 없지만 이렇게 또 폼을 잡아봅니다.
Who in the right mind hey, let's put a big ass
아, 여기 장화 모양이 이태리잖아요. 거기에 이제 콜로세움 있는 로마가 있고, 그 아래쪽에 화산, 베수비오 화산 터진데 나폴리가 있고, 아, 이거가 지금 저 베수비오 화산 밑에 경관이 아름다운 아말피, 아, 그 다음 위에 플로렌스, 여기 성당이 있고요. 지금 조금 전에 마스크를 썼는데 저기 베네치아, 베니스라고 부르죠. 등 하나도 이렇게 또 운치가 있네요.
여기는 쉴 수 있는 곳인가 봅니다. 산타마리아 델라 교회 입구 안쪽에 들어가면 이제 요게 있는데요.
진짜 해놨는데?
여기 무엇이냐 이제 거기 설이 많은데 이게 뭐 하수도 뚜껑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laughs> 로마의 휴일에 그레고리 펙이 나온 영화 있죠. 거기서 나왔습니다. 오드리 헵번하고. 여기는 캄벨로로소 리스토란테 레스토랑인데 뭘 파냐? 토마토 베이컨 파스타하고 로제 파스타, 까르보나라 파스타 이런 것들이 있네요. 저쪽으로 올라가면 또 이렇게 예쁜 집들이 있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회화들이 있는 발명품들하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되네요. 여기 이렇게 써있네요. 다빈치 Exhibition Hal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다빈치가 만든 그 발명품들 같은 것들 여기 좀 모여있네요. 참 그 시대에 이런 걸 생각하고 또 발명했다는 게 대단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15세기, 이탈리아 15세기 정도 그때 직접 만들어진 거니까 대단하죠. 아, 이건 뭐 배들이네. 아, 이 모양을 본 것 같아요. 이것들은 많이 봤죠, 지금. 비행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다빈치 작업실을 이렇게 또 만들어 놨네요. 아, 여기 또 사진 찍는다. 여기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되는 가장 비싼 그림이라고 하죠. 제가 이제 그 이탈리아 피렌체 우피치 미술관도 갔었는데, 아, 요 그림도 되게 많이 봤어요, 우리가. 용병대장의 초상. 라벨 페로니에르. 끝에 있는 게 참 미소가 알쏭달쏭 상당히 적잖아요. 한 요만한 것 같은데 이거는 크게 해놨네.
마누엘라 갤러리아, 피노키오 Observatory. 피노키오 코가 길긴 길다.
아니, 새가 몇 마리가 아닌 거야?
정말이지 피노키오는 새로운 탄생 그리고 아버지와의 재회를 향해가는 재밌고 심오한 여정이었다. 이탈리아는 이런 것들을 인형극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저 인형들.
디즈니 파라데라고. 지금 움직이진 않지만 요거, 아, 동전을 누르면 이게 또 움직이는구나 이게. 야, 요거는 보고 싶다 한번. Don't pick your nose, 피노키오. 피노키오 이거 한국에서 피노키오와 함께 하는 생각여행. The Adventures of Pinocchio. 이런 책들 많이 어렸을 때들 많이 읽어봤잖아요, 그죠? 피노키오가 고래 뱃속에 또 들어갔나 봐요. 성경의 요나처럼 뱃속으로 들어갔나 보죠?
요나야, 요나?
3층에서 보니까 이런 모양. 자, 여기는 공연도 하고 하는 데인가 봐요. 이렇게. 오늘은 공연을 못하고 이렇게 눈이 사박사박 내리고 있어서요. 이쪽에 미니어처 카가 있네요. 아, 어른들도 그렇고 이 미니어처 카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게 볼만하겠네요. 아유, 세상에는 차 종류가 많아서 차 종류가 많네. 이태리 차인가 봐요. 이태리 차. 아주 미니어처 조그만 것부터 엄청납니다. 오, 여기는 축음기가 있네요. 옛날 이런 축음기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부자죠. 여기 아주 재미난 방입니다. 자, 여기는 어딜까요?
야, 여기 멋지네요. 이게 여기 자그마한 정원도 있고요. 요 앞에 보이는 게 이탈리아 베로나에 가면 줄리엣 집이 있죠. 여기 줄리엣 상이잖아요. 여기서 꼭 촬영을 하게 되는데 가슴을 꼭 두 번 만지라고 하죠. 왜 그럴까요? 영원한 사랑이 이루어진대요. 줄리엣이 살던 곳인가요, 여기가? 토스카나 지방의 전통주택이랍니다, 여기가. 아이고, 부잣집이네요. 식탁 의자가 참 높네. 지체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의자도 높아야 되는가 봐요. 여기가 부엌이네. 뭐 지금처럼 이렇게 싱크대가 있는 건 아니겠지만 <laughs> 요런 국자 그릇들은 다 진짜겠네요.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는데 이렇게 밖을 딱 보면은 와우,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자, 오, 우와, 발코니다. 우와, 자, 오, 멋지네. 전체적인 건물들이 이렇게 주택들이 보이고요. 음악도 이태리 음악이네요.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태리 마을, 이탈리아 마을. 여기는 이제 원색이 아니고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집들을 지어놨습니다. 조금 더 규모가 크면 좋겠는데 작긴 합니다. 자, 조금 전 이제 걸어왔던 길을 다시 걸어봅니다. 피노키오 모험관이 여기 있었고요. 여기가 피노키오 극장. 아, 그래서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그게 나왔구나. 모자도 쓰고 막 자연스럽네, 일동이.
음악이 왜 없을까? <laughs>
이제는 피아노맨이 나오네.
멋져요, 멋져요. 아싸.
스핀을 잘하는구나.